그럴 때 화나 있을 때 해야 된다고? 화나 있을 때? 아니 지금 갑자기 왜 삐지냐고요. 제가 뭐 한 게 없는데. 아니 억지로 삐지지 말라고.
이응 기역 삐질게.
나 좀 삐진 듯.
나 화났어 보여줘.
부키야, 위로해줘. 나 지금 엄청 화나고 삐졌어. 나 삐졌어 빨리. 아, 부키꼬리만큼 삐진 거 같은데.
아니 개뻔뻔하네 그냥.
부키야, 나 우울해서 빵 샀어. 나 위로해줘.
무슨 빵 샀어?
어, 갑자기 부키한테 겁나 서운하네.
부키 괜찮대?
우린 항상 화나 있고 삐져 있음 마치 나리 헐크 같은 거지.
헐크의 의견도 들어봤어?
나 안에 맨날 해주는 척만 하고.
그래 좀 쉬어.
오빠 지금 뭐가 문젠지 몰라? 아, 지금 7시 4분이네. 삐졌어 하.
<laughs> 7시 3, 7시 5분이다. <laughs> 아, 꼬리 만질래?
아따 나리.